예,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북한에서 아, 그 살면서 아, 중국에 와서 아, 진짜 어떤 아, 진짜 어떤 생활이 제일 진짜 힘들게 했는지 아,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 년도에 삼월 구일 정확하게 아, 중국으로 아, 넘어왔는데요. 넘어와서 이게 진짜 한 달에 연변에 아, 숨어 있다가 이제 저희 남편을 만나서 저희 남편 집으로 갔어요. 음, 가서 갔을 때는 이미 아, 먹는 것은 제쳐놓고 다른 것은 안 봤어요. 아주 배를 걸지 않고 그래서 살면 되겠다. 오직 그 한 가지 생각이었죠. 어, 그래서 갔는데 갔는데 에, 물론 북한에는 아, 먹는 거 입는 거가 제일 진짜 주된 여건이고 사람들을 제일 힘들어했던 것이 아, 주식이다 보니까 우선 다른 걸 다 데쳐놓고 먹고 쓰고 하는 데는 진짜 그것만 힘들지 않으면 아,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갔지만 아, 그 우리 시집에 들어가서 집을 열어보는 순간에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중국도 물론 아, 세계에서 뭐 강대국이라고 해서 경제에서는 그렇게 문제가 없다고는 들었지만 일부 사람들, 그러니까 사람 사는 데는 못 사는 사람과 잘 사는 사람이 이게 자본주의 나라일수록 춘계가 아주 이렇게 높아요. 그러니까 못 사는 사람은 또 이게 진짜 못 잘, 못 살고 또 잘 사는 사람은 또 훨씬 더 없, 진짜 에? 그 따라갈 수 없는 없을 만큼 그런 차이가 아, 나가 있더라고요. 그때는 시어머니가 아, 아픈 상태에 있었고 또 홀어머니를 우리 신랑이 아, 모시고 있는 형편이라 집도 이루 말할 수 없고 아, 그렇게 돼 있고 또 칠남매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자주 이렇게 부모가 살아있다 보니까 자주 이렇게 우리 집을 왕래를 자주 했어요. 그래서 아, 가니까 진짜 아, 뭐 나도 모르게 집에 들어가니까 집이 너무나도 한심해가지고 이렇게 흙집이었어요. 흙집. 흙집이었고 뭐 거기다가 신문지 이렇게 톡톡톡톡 다 발라놓고 막 진짜 안 줄 데가 없이 그렇게 엉망진창이어서 나도 모르게 들어가자마자 엉덩방아를 찧고 막 울었어요. 그때 이 옆에 있는 사람들은 놀라가지고 왜 저렇게 우는지. 그래서 거기에 에, 조선족 할머니 할아버지가 한 집이 딱 조선족이었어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셔왔더라고요. 왜 이렇게 오자마자 이렇게 우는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그 할머니가 오셨어요. 그래서 나 내 손을 막 붙들면서 아유 어땠는데 또 이런 집에 와서 걸렸냐고 에, 그러면서 막 우, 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할머니 할아버지를 진짜 내 엄마 아빠식으로 아빠식처럼 이렇게 예, 모시고 살았어요. 모시고는 안 살아도 가차비 있다 보니까 그 할머니가 뭐 맛있는 거 하면 나를 부르고 전화를 해서 오라고 하고 그래 가서 먹고 나도 또 할아버지 생일이라든지 할머니 생일이라든지 이럴 때는 아 부서도 하고 예, 그리고 가서 음식 같은 것도 도와주고 이렇게 부모처럼 잘 지냈어요. <clears throat> 만약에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없었더라면 내가 도망을 쳐서 지금 우리 신랑하고는 안 살았을 거예요. 어, 여러 번 도망치자고 했는데 그 할아버지 할머니 말이 에, 그래도 저 사람은 음, 마음은 예쁜데 이게 어려서부터 부모 교육을 잘 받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엇갈린 길이 있다 보니까 아, 싸움도 잘하고 그래서 여기 동네에서는 조금 좋지 않은 소문이 돌아가지고 장가를 못 갔다. 돈은 둘째치고 예, 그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을 먹었어요. 말을 할 때까지는 절대로 내가 여기서 이탈을 안 할 것이다. 말을 우선 배워야 되겠다 해서 아, 눌러 앉아서 집부터 다 뜯어내고 진짜 집 다 우라카이를 하고 진짜 그렇게 했지요. 그러니까 완전히 집을 새 집처럼 만들었던 거예요. 아, 그 흙집을. 어, 그래서 어, 살기 시작하면서 이제 할아버지네 집에 가서 아침에는 밥 먹고 가서 거기 가서 이제 중국말을 배우고 저녁에는 밥 발라 오고 계속 이렇게 하면 육 개월 만에 완전히 이 중국말을 알아듣게 되고 서로 이렇게 소통이 가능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아들이 그때 다섯, 다섯 달이 다섯 달이 안 됐는데 갑자기 이렇게 병, 이렇게 쓰러지면서 이게 병원에 실려가게 됐어요. 그때 진짜 난감하다는 거는 진짜 처음 그런 걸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사회주의 사회에서 무상치료를 받던 음, 그 사람이 중국에 와서 이게 돈을 내고 병을 고친다는 게 그렇게 돈이 없으면 안 되겠다. 그, 그때 그 절실한 감이 그때 왔, 왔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알게 됐고. 그래서 입원을 했는데요. 이 설사를 하는데 병이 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설사를 하고 막 열을 떨어 앉이고 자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 일주일 동안 울다 보니까 이 목이 다 새가지고 울지도 못하는데요. 소리도 안 나요. 그런데 잠 못 자서 이게 잠자는 주사를 이렇게 어른들이 놓는 것보다 더 낫는데도 잠 안 자고 계속 그렇게 보채고 울더라고요. 근데 열은 떨어져야 말인데 열이 칠 때더라도 열이 떨어앉는 거 문제는 열이 떨어져야 되는, 떨어져야 되는데 그리고 설 먹은 먹은 대로 설사를 계속하고 그래서 아 진짜 이러다가 사람을 죽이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그때 내가 우리 신랑하고 막 싸웠어요. 돈 이렇게 해서 꿀 데도 없냐고, 어? 할빈으로 가자. 나는 큰 병원으로 가자 하고 우리 신랑은 돈 꿀 데가 없으니까 할빈으로 갈 형편이 못 되고 그때도 난감했던 것 같아요. 내가 막 지랄하고 너, 너 야망 없으면 너 나하고 못 산다 막 그러기까지 하면 싸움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한 열흘 동안 꼬박 잠을 못, 잤, 못 잤어요. 그래서 한 보름 돼서 어떻게 용이 나섰어요. 거기 아, 조선족이가 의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의사인데 내가 조선말을 하니까 어디서 왔냐고, 북한에서 오지 않았냐고. 그래서 말투를 보니까 북한 말투였죠. 언제 얼마 안 됐으니까. 그래서 북한에서 왔다고 저 좀 도와달라고 막 그랬더니 이 선생이 그 남들 모르게 이렇게 고가약을 쓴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거는 돈을 줘서 하려 해야 되는데 하도 북한에서 얼마나 힘들게 왔냐고 하면서 그 선생이 몰래 그 병원에서 고가약을 우리 아들한테 주사를 난 거예요. 그래서 점점 점점 나아진다, 괜찮다고 괜찮다고 내만 믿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보름 있으니까 보름 거방 병원에 있었어요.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친척들도 돈을 안 꿔주는 거예요. 왜냐면 아, 자는 일하기 싫어하고 아, 저건 사람 꼬시 못하니까 돈 꿔줘도 못 받는다. 그런 식이 머리에 딱 배어가지고 형제들도 돈 내놓기 꺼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느꼈어요. 야, 내가 살자면 여기 자, 이런 데서 자본주의 나라에 살, 살자면 내가 돈이 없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진짜 아, 젖을 떼자마자 할빈의 그 김치 공장에 갔어요. 아, 김치를 배우려고. 그래서 아는 사람이 또 거기 있어가지고 아는 사람 소개를 또 가서 배웠어요. 석 달을 배워가지고 나와서 마차를 끌고 다니면서 제가 아, 김치를 팔았지요. 근데 김치를 팔았는데 그 동네가 누구 또 꼬했어요. 그러니까 김치가 맛있고 잘 나가니까 그 큰 마트에서 김치가 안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큰 마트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북한 사람인 거 알고 꼬장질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위험이 닥치고 하니까 간뒀지요. 간두고 그 다음에 북한으로 올 생각을 했어요. 돈이 없으면 도저히 안 되겠고 집은 다 찌그러 가는 집이고 이게 바깥에서 하는 대로 집에서 하는 거예요. 비 오면 아, 집이 비, 빗방울이 집 안으로 떨어지고 눈이 오면 그게 녹아서 떨어지고 그러니까 서래를 여러 개를 막 열한 개를 막 놓고 아, 그렇게 해야 되고 춥다는 건 이루 말할 수 없고 그렇게 그런 데서 살면서 내가 이게 <clears throat> 한국으로 가지 않으면 돈도 벌 상황도 안 되고 이 알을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케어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 신랑이 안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능력도 능력이지만 거기서 어떻게 일할 데가 없어요. 회사도 없고 오직 농사밖에 할 게 없는데 농사를 온 일 년을 썩어지 해봐야 여기 돈을 백만 원 벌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안 되겠다. 내가 여기서 살면 항상 거지처럼 이렇게 남들한테 손가락 받고 이렇게 진짜 없이 보이고 그러니까 이게 친척들도 우리 신랑이 못 살고 그 나머지 사람들은 그래도 농사를 내보다도 어, 중국 여자를 만나고 살고 하다 보니까 우리 신랑이 제일 못 살았어요. 진짜. 그리고 형제들 따블도 많았고 이렇게 우리 둘째 시형이 그땐 조금 아, 잘 나갈 때인데요. 그것도 돈도 많지도 않았어요. 여기 말하면 한 이백만 원 돈이 그냥 아, 조금씩 벌긴 했는데 거기서는 큰 돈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다 뭐 무슨 일이 있으면 형제 쪽에서 다 가서 하고 내 같은 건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형제들마저도. 어, 그래서 내가 결심을 하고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한국으로 가서 내가 힘을 벌어 돈을 벌어야 되겠다. 그래서 여기를 향한 것들이 향하게 오게 됐죠. 첫째는 내가 느낀 게 뭐냐면 돈이 없어서는 형제들도 이게 남이라는 걸 알게 됐고요. 또 내가 위험에 처했거나 누구 우리 집에서 이제 환자가 생기면 돈이 없으면 중국엔 치료를 안 해서요. 나가라고 해요. 한국처럼 목숨을 살려놓고 보자는 게 아니고요. 나가세요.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퇴원을 하라고. 그러면 그, 그 자리에서 죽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면서 돈이 없이는 진짜 이게 안 되겠다. 그렇게 큰 마음을 먹고 진짜 북한 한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물론 그게 하찮은 일이 물론 한국에도 있을 수가 있어요. 한국도 똑같아요. 어, 형제끼리도 돈 때문에 말이 마차불이 생기고 소송까지 가는 사람들, 또 부모를 해서 또 소송까지 가는 사람들. 근데 우리는 북한에서 살면서 뭐를 보고 살았냐면요. 물론 북한 체제가 지금 경제가 위험하고 이렇게 됐지만 그전에는 부모를 위한 현어 효자들이 대부분이 다 북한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부모한테는 그 어떤 말도 함부로들 못했고요. 또 맏이는 죽을 때까지 그 부모를 모셔야 된다는 끝까지 모셔야 돼요. 어. 그래야만이 예, 자식된 도리를 다 했다고 말하고요. 또 자식이 부모 자식들이 부모가 살아있는 있을 때도 우리는 항상 엄마 생일 같은 거, 아버지 생일 같은 거는 꼭 우리들로 챙겨서 드려 드려 다 챙겼어요. 자식들이. 음, 시집 가서도 우리도 다 이렇게 챙겨가지고 언니 오빠들이 에, 그날에는 다 집에서 모여요. 아, 음식 같은 거 다 차려가지고 이런 문화 풍습이 좋은 문화 풍습도 많았다는 거죠. 북한이 붕괴되기 전, 전까지 경제가 아, 위태로울 전까지는 진짜 자식들이 부모한테 잘하고 아프다면 막 병원으로 데려가서 모시고 올라오고 막 이게 에, 자식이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옆집도 진짜 명절이 되면 음식 같은 것도 나눠 먹고 가져오고 이런 풍습이 너무 좋았어요. 예. 근데 한국에 오니까 중국에 오니까 그런 거는 볼 수 없고 형제끼리도 돈만 밝히고 지금 한국도 오니까 옆에도 누구 사는지도 몰라요. 예. 그런 풍습은 이미 다 이미 사라지고 없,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가슴이 아픈 일인데요. 사람이 사람일수록 사람들을 더 친하게 지내고 이렇게 뭐 있으면 나눠 이웃들끼리 나누기도 하고 어, 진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전에 그 우리 부모들이 겪었던 어, 그런 풍습은 이미 다 사라지고 새 세대들이 바뀌면서 이렇게 완전히 돈밖에 모르는 예, 그런 세대가 돼버리다 보니까 자식이 온 부모를 모르고 또 부모 자, 부모는 끝까지 자식을 그래도 케어를 하려고 하지만 에, 부모 자식들이 부모를 갖다 버리거나 죽인다던거나 이런 거를 볼 때 나는 깜짝깜짝 놀랐어요. 이 티비를 많이 보면서. 그리고 또 이거 티비에서 뭐 엄마를 죽여가지고 몇 년형에 들어갔어, 뭐 형제를 죽여서 이런 거를 북한에서는 들어볼 수가 없고 또 나타나지 않은 현상, 나타날 수도 없지요. 예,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아 진짜 무서웠어요. 한국에 와서는 애매 이런 나라냐? 왜 그러지? 부모는 왜 죽이지? 아, 지금의 전 십 년 넘게 이렇게 살면서 내가 스스로 아, 터득한 건데요. 아, 돈 앞에는 장사가 없구나. 돈을 위해서는 부모도 이렇게 처참하게 자식한테 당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아, 알게 됐고요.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잘 살 수 있을까요? 저는 잘 살지 못할 것 같아요. 부모를 배신하는 사람이 아, 남을 위해서 희생한다? 절대로 희생을 안 하지요. 그리고 돈을 위해서 형제 같은 거 주겠다? 그거는 죽을 때까지 그 돈을 위해서 행복하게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생각하시고 돈이 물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첫 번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부모가 첫 번이고 자식이 첫 번이고 어? 형제가 첫 번이고 사람이 우선화에 돈이 돌아가는 거지 내가 죽은 다음에 그 돈이 절대로 내 손아에 없다는 거예요. 나는 죽을 때는 아무것도 못 가져가요. 이 주먹밖에.
이 주먹 내가 왔을 때 내가 올 때도 주먹 두 주먹을 가지고 왔어요. 하지만 갈 때도 똑같은 두, 두, 두 주먹만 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돈이 많다고 내가 그 돈을 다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도 아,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요. 돈에 대해서 너무 집착을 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고를 많이 치더라고요. 돈이 없어서 나는 못 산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돈이 없어도 여러분 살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 내가 돈이 없어서 내가 진짜 죽어버리고 말겠다. 내가 무슨 어떻게 하고 말겠다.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돈이 없어도 나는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이 좋은 사회에서 먹고 사, 입는 게 흔하지. 옷도 진짜 싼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백만 원짜리 걸쳐만 사람이 아니라 삼만 원짜리도 걸쳐도 깔끔하게 입고 사람답게 살면 그게 사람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아, 물론 다 알고는 있겠지만 음, 어떤 사람들이 지나친 아, 그 과거에 때문에 에, 돈에 많이 아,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자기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번복이 되고 있다고 아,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돈에 너무 집착을 하지 마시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열심히 살면 좋은 거죠. 하지만 아, 너무 돈에 집착을 해서 형제도 모르고 부모도 모르고 이런 사람은 되지 않기를 아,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아, 여러분 많이 눌러주시고, 또 저도 소통을 좀 하려고 하니까 문자가 진짜 안 오네요. 예, 북한 사람이라고 해서 조금 차별화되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해보니까. 연예인들은 구독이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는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 북한 사람들, 북한 사람들 그리고 얼굴이 참 외모가 남보다 더 떨어졌다든지, 물론 우리가 오십 대 했으니까 이십 대 사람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외모는. 그리고 말 자체도 내가 아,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한국 사람들 따라가기는 조금 힘든 에, 고통이 있어요. 그래서 나도 그 고통을 차츰차츰 이겨나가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 평가가 안 되는, 또 이게 그러니까 공평하지 않는 구독을 에, 제발 하지 마시고요. 나는 공평한 쪽에서 어느 정도의 내 유튜브를 들으면서 아, 어, 소감이 좋았다든지 그런 분들은 꼭 구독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절대로 뭐 연예인들 뭐 우선이다, 뭐 예쁜 여자들 우선이다 이렇게 해서 구독에 많이 아, 집, 이게 옳지 않은 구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들 들었어요. 나 저도. 그래서 어, 뭐 그거는 물론 자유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불, 불공평하지 않나 하는 마음이고요. 어, 그러면 오늘은 이 시간에 마치도록 하면서 어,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